흥농티비입니다. 오늘 두 분 사장님 제 육묘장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신사장님은 또 먼 길 마다않고 이렇게 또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예. 아, 예.
또 우리 신사장, 아, 우리 이장님은 항상 바쁘신데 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 이 농장에 왔더니 아주 한여름이네요.
예.
아주 좋습니다.
그 우리 신사장님 또 해바뀌니까 또 고추 농사 또 시작하는 또 시기가 들어왔네요.
예, 예, 준비해야죠.
예. 그 우리 신사장님이 이제 지난해 고추 농사를 지셔갖고 이제 탄저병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셔갖고 올해 이제 육묘 때문에 오셨다는데
예. 예, 뭐, 예, 예약으로 왔습니다.
<laughs> 예약하러 오셨어요.
모 예약, 예, 예.
그래서 제 육묘장 사정이 이제 접목묘 위주의 이제 묘를 생산해서 공급하는 이제 전문 육묘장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도마도, 오이, 수박, 가지, 호박 등 이런 이제 농가들로부터 주문을 받아서 접목묘 위주로 이제 제가 공급을 했고, 지난해 이제 일부 농가들이 이제 또 각 회사에서 새로 나온 탄저병 내병계 품종을 좀 치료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일부 일정량을 이제 생산해서 농가들한테 공급해 줬더니 그 농가들이 이제 탄저병이 안 걸리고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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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 묘를 자꾸 좀 육묘를 해달라고 그러는데 우리 사장님도 그래서 오셨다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묘라는 게 어떤 묘입니까?
아, 제가 작년에 그 실패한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고, 어, 흥농 육묘장에서 올해는 내병계, 특히 탄저에 강한 내병계 품종이 있다 하길래, 그리고 이렇게 공정 육묘를 하실 수 있다고 하는 시설이 있어서 여기다 주문을 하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미리 모를 좀 길러서 저한테 지금 주십시오 하려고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난해 제가 일월 십사일 날 종자 침종을 해서 사월 십사일 날 심었거든요.
예, 예.
이제 구십 일 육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구십 일 육묘하면서 제가 흥농 사 종 세트 중에 엑스칼리버고 에프에이 백하고 하나로뚝을 여섯 번 살포를 해주고, 액비는 삼 회만 살포를 해줬습니다.
예, 예.
액비는 관주를.
예, 예,
그러고 칠월 이십오일 날 탄저로 구십 퍼센트를 따냈어요.
예. 예,
이게 실패를 했죠, 작년에.
아,
예.
종자는 칼라킹이라고 해가지고 했었는데 아주 열 과도 좋고 그랬는데 익기 직전에 바로 탄저가 걸려가지고 구십 퍼센트를 따냈습니다.
예. 예.
그 중에 제가 오늘 사장님한테도 질문도 드리고, 어, 탄저 내병계에 강한 품종을 좀 주십시오 하고 왔는데, 제가 추측하건대 작년에 제가 육묘를 하다 보니까 이 여기처럼 공정 육묘가 아니고 아마 노화모가 됐지 않은가, 양분 공급이라든지 제가 모종 기르는데 실패를 했지 않는가.
예. 예. 음. 예,
그래서 초기에 뿌리 활착이 늦어서 장마가 오기 전에 좀 땄어야 되는데 그 장마가 오면서 늦었다 보니까 활착이 늦다 보니까 아마 탄저에 의해서 작년에 실패를 했지 않는가 해서 여쭤보려고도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어, 노화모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은 제가 참고가 되겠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탄저병 내병계 고추, 지난해 제가 이제 시료를 받고 또 제가 일부 공급을 해서 주위 농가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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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탄저병이 이제 지난해 비가 한 육십 일 동안 오고 폭우성 비가 와갖고 탄저병이 아주 심했잖아요.
예, 예, 예,
탄저병이 오고 난 다음에 약을 아무리 쳐도 <laughs> 해결을 못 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탄저병은 유전적인 인자를 타고나야 돼요.
예,
그래서 탄저병 내병계 고추를 심어야 그래도 지난해 같은 경우 안 났던 이유가 유전적인 인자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품종들이 이제 금년에 이제 여러 각사에서 좋은 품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예,
흥농에서는 이제 티탄대박, 한산 티타, 또 이제 사카다에서는 이제 칼라탄, 칼타, 칼타이탄, 또 농우바이오에서는 빅포, 지티세븐, 칼라패스 여러 가지 품종들이 나와 있는데, 금년에는 탄저병 내병계 고추가 어느 회사 할 거 없이 농가들이 이제 많이 찾으니까 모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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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그래서 이제 또 사카다의 에이알 돌격탄이라든가 신젠타의 매운탄 같은 고추들이 칼라병이 아주, 아, 탄저병 내병계거든요.
아, 예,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고추 품종들은 이제 탄저병, 바이러스, 역병계, 내병계 품종이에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지난해까지 이제 그런 품종들이 안 나와갖고, 이제 아까 말씀했던 이제 칼라킹이라든지 칼라짱이라든지 불칼라라든지 이런 것들은 역병, 칼라병은 잘 되는데 탄저병 내 유전인자가 없어갖고 이제 지난해 이제 지속되는 장마 때문에 이제 견디질 못한 거거든요.
음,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금년에 제가 이제 지난해 고추를 심어서 탄저 내병계 중에서 좀 좋다고 그러는 품종을 제가 이제 금년에 일부 일정량을 농가들로부터 주문을 받아서 공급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제 육묘장 사정상 많이 공급은 할 수가 없어 갖고 이제 전에도 이제 많이는 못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올해 탄저병 내병계 해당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예, 예, 예,
그래서 일정량을 제가 이제 공급을 받아서 농가가 원하는 날짜에 제가 이제 공급을 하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예약을 좀 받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사장님도 사장님 것뿐만 아니라 주위 농가들 거 같이 해도 되느냐 그러시는데, 많이는 못하고 <laughs> 일정량은 제가 해드릴 수 있고요.
예, 예, 예.
우리 또 성 사장님도 지난해 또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아유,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이제 신 사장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
예.
예.
이제 탄저병 부분하고 노화묘에 대해서 이제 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제육묘장에는 이제 고추묘를 갖다가 이제 칠십이 굴로 이제 생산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파종해 갖고 칠십오 일 내지 이제 한 팔십 일 전에 육묘를 해서 이제 이렇게 개화가 이제 시작되는 요런 묘를 이제 공급을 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 고추묘는 지금 일반 고추묘가 아니고 이것도 모 회사에서 시험해 달라고 하는 테스트용 고추입니다, 이게.
예. 아, 예, 예.
그래서 저도 품종 이름은 몰라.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보니까 고추가 절간이 짧고 벌써 개화가 됐어요.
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개화가 되려면은 고추는 이제 파종을 해서 개화되는 시기는 온도 조절 갖고 맞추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게 육십 일만 해도 개화되고 칠십 일만 해도 개화되고 구십 일만 해도 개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육묘장에는 이제 야간 온도가 이제 십오 도 이하로는 안 떨어지고 주간 온도는 이제 삼십 도 미만이고, 그러니까 적정 온도를 맞춰주니까 요거를 칠십오 일 만에, 칠십 일 만에도 이제 개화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농가들은 이런 시설을 갖춰주질 않았기 때문에 이제 팔십 일에서 심지어는 백 일 육묘도 넘어가고 그러거든요.
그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육묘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 이 노화묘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백 일 육묘, 구십 일 육묘하게 되면 이 셀이 커야 되는데 이 셀이 작은 거야.
아,
백오 구에다 해당 칠십이 구에든 오십 구에든 간에.
예, 예.
그리고 이 상토는 우리 사장님들이 쓰고 있는 상토는 이십오 일이면 양분이 고갈됩니다. 이게.
아, 예. 비분이 없어지죠.
아,
예, 비분이 없어지죠.
예.
그래서 이 노화묘라고 그러는 거는 육묘일수가 길어서 노화묘가 아니라 양분이 고갈돼도 노화묘입니다, 이게.
아, 예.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구십 일 동안에 세 번만 액비를 줬거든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원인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고추를 이게 참 애매한 게 초기서부터 영양을 많이 줘버리면은 이게 이제 사월 초만 돼버리면 온도가 높아지면은 이게 또 웃자라 버리니까 또 물을 안 주고, 그러니까 뿌리는 이게 원심 분리기 그냥 잘 도는데 낮엔 시들었다 깨놨다.
못 자랄 것이고. 예. 그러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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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양분이 떨어지면 이제 떡잎이 또 누렇게 되고 이파리가 누렇게 되죠.
아, 예. 예, 그런 현상도 봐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초기에 또 과습해 버리면은 또 습해를 받아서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노화묘를 생겨버리면은 이제 고추모 이식 열흘 전에 양분을 더 줘야 됩니다, 이게.
그러죠. 예. 아, 예.
그래서 지금 이 뿌리는 지금 이제 물을 줘갖고 지금 이런데 이게 하얗던 뿌리가 이게 이제 원심 분리기 모양 이렇게 돌아버립니다, 이게.
아, 예.
그게 원심 분리기 모양 돌아버리면 뿌리 끝이 이 안에 가서 있는 거예요.
양분 먹으려고 안으로 들어가네요.
예, 예, 예.
예.
겉에는 없고.
예.
그래서 지금 뿌리가 이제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걸 말려주고 그러면 다시 양분을 줘버리면 이게 하얗게 바깥에 나와요, 이게.
예. 아, 예.
아, 밖으로.
예. 근데 이런 고추모를 갖다 원심 분리기 모양 돌았던 고추, 지난해 특히 이장님네 고추 있잖아요.
예, 예, 예.
모종을 갖고 왔을 때는 튼튼하고 짱짱하고 좋았는데 심고 나서 활착이 안 되는 거야.
아주 뭐, 어, 안, 안 됐어요. 예, 그래서 문제가 됐어요.
가보면 매일 그날이 그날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묘가 이제 왜 생기느냐면은 이 뿌리 돌리 원심 분리기 모양 돌았던 고추 뿌리가 밖으로 나오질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캐봤을 때, 봤을 때 나중에 사장님 오셔가지고 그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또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이장님네는 작년에 또 잘못됐던 게 뭐냐면은 고추를 정식하기 전에 두두 개 비가 오고 나서 수분이 딱 맞았을 때 멀칭을 했어야 되는데 마른 밭을 멀칭을 해놓으니까 물을 주고 심으니까 또 이게 흙이 그냥 가물으니까
예, 그렇지 못했어요. 예, 예, 맞아.
예.
벽돌 모양 딱딱하게 굳어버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뿌리 돌림이 또 안 돼버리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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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런 고추모를 심을 때는 이걸 뻐개서 심는 게 제일
아,
아, 예, 예.
좋아, 이거. 그리고 이거 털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이거 반쯤 털어도 이게, 이게 지금 물 먹어서 잘 안 털리는데 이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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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제 이게,
털어서 이렇게 심어버리는 게 오히려 뿌리 반발력이 이게 더 잘 생겨요, 이게.
예.
근데 농가에서는 이거 시들을 끄고 죽을 것 같으니까 못 하는 거예요, 이거를.
예. 예. 근데 이건 과감히 해야 됩니다.
아, 예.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뻐개 심으면은 뿌리에 반발력이 생겨갖고
또 하나 배워요. 음, 어,
예.
심어서 몸살은 하더라도 오 일만 지나면은 새 뿌리가 나와갖고
어, 어,
예.
이게 근권이 발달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근권 발달되니까 가뭄도 덜 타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활착도 빠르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사장님, 제가 여기 지금 고추무 주문을 왔는데 다른 농가들한테도 이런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 공정육묘 할 때 흥농 사 종 세트 사용하는 방법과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우리 농가에서 하는 때하고 어떤
아,
예, 예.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주문량을 언제까지 어떻게 주문을 받으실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좀 말씀해 주셔야 다른 농가도 도움이 되시겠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이제 재배는 방법이, 저희는 이제 아까도 보셨지만은 기계 파종을 해서 이렇게 직접 파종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농가들이 하실 때는 이제 농약사나 농협에서 발화시킨 고추씨를 가져가시잖아요.
그러죠. 예.
그 발화된 고추모에다가 우리 엑스칼리버를 티스푼으로 양에 따라서 살짝만 넣고서 버무리셔갖고 파종하시면은 발화가 빨라요.
버무리, 예. 예. 예.
그래서 이 종자 한 봉에 묘판 두 상자에다가 파종하면 딱 맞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해갖고서 이십오 일 정도 육묘를 해서 이제 가식을 들어가잖아요.
예, 예.
오십구가 됐던 칠십이 구가 됐던 가식하기 전에 육묘상에다가 엑스칼리버 탄물을 뿌려갖고 가식을 하고 물 줄 때 그물을 한 번만 더 주게 되면은 고추모는 완벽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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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왜 엑스칼리버를 처리하냐?
아, 예.
엑스칼리버는 이제 근꽃미생물이거든요.
예.
그게 이제 모든 종자나 뿌리에서 공생하는 공생미생물이에요.
예, 예, 예.
첫 번째 발화 촉진, 발근 촉진이 잘 돼요.
예, 야, 예.
또 토양의 병해로부터 보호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추모를 할 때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일월달 말 이월 초에 파종을 하게 되면은 농가들이 하우스 내 습도 조절, 환기 조절을 잘못해 갖고 입고병이 많이 나.
예. 아, 예.
그러니까 입고병이 훨씬 덜 납니다.
예.
그래서 이 입고병은 가습의 온도가 높으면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반 농가들이 묘판 상자에다가 종자를 치상을 하고 비닐을 덮어 놓잖아요.
예.
그 안에 비닐도 신문 덮어주시는 분 그 터널 속에, 근데 비닐을 쫙 깔았다가 사, 오일 때 고추가 딱 쳐들고 나면 안에 비닐을 빼주고 터널만 세워놓는 거예요.
예. 예.
그때 그걸 잘못하면 웃자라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겉에 보온 덮개를 아침에 일찍 열어주고 안에 터널은 늦게 열어주고, 그리고 이제 낮에 더우면은 터널 살짝 열어주고, 그래서 초기 떡잎 벌어지기 전에 배축을 짧게 해야 됩니다.
예. 음,
이, 이게 짧아야 돼. 이게 이제 떡잎 밑에 이걸 짧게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 아, 예.
이게 길어버리면 나가서 다 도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가식을 해놓고 아까 이제 칠십오 일, 백 일 가까이 육묘를 하게 되면은 비분이 떨어지잖아요.
음. 예, 그러죠.
그래서 물 줄 적마다 토양의 상태, 상토의 고추모의 상태에 따라서 영양제라든가 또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질소가 좀 들어있는 영양제를 갖다 가끔 엽면 시비를 해줘야 됩니다.
예. 예.
이게.
아, 여기는 양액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겠지만은 우리 일반 농가들은 그 비료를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양액도 여기서 공급을 하실 수 있나요?
그래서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공급해드리면 제가 양액에 저희가 쓰고 있는 비료도 공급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게 안정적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처럼 비료를 잘못 줘가지고 그런 실패할 수 있는 소지가 많거든요.
예, 예.
일반 농가들은.
그 에프에이백이 거기에 대한 효과는 없나요?
효과 있죠. 그런데 이제 상토에 기본적으로 유기물 함량이 딱 떨어진 데 쓰면은 에프에이백을 쓰든 엑스칼리버를 쓰든 또 다른 영양제 쓰든 간에 여기에 유기물이 없으면은 이게 자라질 않는 거예요.
아, 아, 자체적인, 자체적인,
아, 그러면은 유기물 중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퇴비로 생각을 하는데, 어, 퇴비 말고 대용으로 유기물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대체 품목이 있나요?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이제 각사에서 이제 나와 있는 액비가 있는지 아미노산 액비라든가 또 부숙 유기물을 갖다 액비를 만드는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너부타골드 이런 거를 갖다가 하나를, 아, 저기 에프에이백이나 엑스칼리버를 줄 때 같이 섞어서 주면은, 예, 해주면 훨씬 더 좋고요.
아, 예. 관- 관주할 때 같이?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육묘를 구십 일 정도 키우시는 분은 육묘 나가기 열흘 전에 엑스칼리버 에프백을 줘갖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뿌리가 겉으로 나오게끔 양분을 보유해서 나가야 나가자마자 활착이 잘 돼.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지난해 같이 우리 사장님은 이제 양분이 떨어진 묘를 갖다가 심어버리니까 초기 활착이 안 된 거예요. 더 근본적인 거는 뻐개 심었어야 되는데 뿌리 돌리면 엄청 잘 됐잖아요. 뽑아보니까. 그래서 이제 예, 노화된 묘가 그렇습니다.
다 노화돼가지고 그대로.
그래서 금년에 우리 이장님도 이제 그 탄저병 <laughs> 내병계 주문하러 오셨는데 제가 이제 뭐 잘 키워갖고 일정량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 육묘장에서는 이제 물 줄 때 엑스칼리버 에프에이백 제 비료하고 같이 섞어서 이제 농가들한테 공급을 해주면은 농가들은 가서 별도로 발근제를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아, 예.
갖다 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엑스칼리버가 침종 처리해서 나가면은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첫째 보호해 줍니다.
예, 예.
그래서 그 토양병이 뭐냐? 시들음병, 역병 이런 것들.
예.
그래서 발근 촉진 효과도 있고 그 병균은 세포벽을 녹이고 못 자라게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서 주게만 해도 고추 수확할 때까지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추 수확할 때 보면은 작년에 고추 뿌리 뽑아 보셨나요?
아, 그 말씀도 드리려고 했습니다.
예,
고춧가루가 과거에는 그 고랑까지 뻗었었거든요.
예,
작년에는 아마 한 이십 센티미터 사이로 뻗고 뽑을 때 쉽게 뽑히더라고요.
예, 예.
뿌리 발근이 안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이제 뿌리 돌림이 늦게 돼버리니까 이게 뿌리 확보가, 근권 확보가 안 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이장님네 고추도 마찬가지로 뽑을 때 그냥 쉬웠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고추를 심었을 때 한 번, 두 번 이식한 뭐 고추모는 심어놓고 나면은 시들고 몸살은 심하게 하는데 오 일 내지 일주일만 지나버리면은 이파리가 그냥 손바닥만 하고, 이 육묘를 해서 갖다 트레 육묘 갖다 심은 거는 잎이 좁고 가을에 고추대 뽑기가 쉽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이식했던 고추모는 가을에 뽑으려고 그러면 뽑질 못해서 나실로 자르기도 하고 손에 작업품이 났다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게.
예, 그랬죠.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뿌리가 근권이 확보가 잘 돼야 탄저병에도 강해지고 역병에도 강해지고 뭐 청고병에도 강해지는데 그거를 안 돼서 그런 거죠.
예. 아, 예.
그래서 이 육묘가 밭농사입니다. 밭농사.
예. 제가 오늘 잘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제 거 주문 좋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하시면 다 못
<laughs> 예.
어, 저희, 저희 저 지역에는 지금 우리 신사장님 같이 육묘를 생산하는 게 아니고 생산물을 갖다가 우리는 어, 사다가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해드립니다. <laughs> 예, 예,
거의가 다.
예, 예,
이제 작년에도 이제 우리 저 이사장님 왔다 가셨지만은 써- 이걸 잘 공급해서 제대로 잘 갖다 진짜 이쁘게 심었어요.
예,
잘, 잘 심었어.
예.
이게 지금 저, 지금 하는 것따라 뭐, 뻐겨서 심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안 해가지고서 활착이 안 된 상황인데, 이, 이 이후의 관리가 더 중요하지 않나.
예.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 같이 육묘를 안 하고 사오는 고추모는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제 엑스칼리버 한 봉 갖고 물 백 리터 내지 이백 리터 희석을 해.
육묘는, 육묘는 우리가 안 해도 되니까. 어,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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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엑스칼리버 물에 잘 풀려지지 않습니다.
이거 심기 전에, 어, 그렇지.
예, 심기 전에 물을 갖고 와갖고 다라에다가 물을 받아서 봉투 안에다가 물을 꼭 흔들어서 풀어요.
어, 어, 어. 어, 아, 봉대, 봉다리다가, 어, 어.
예, 그렇게 풀어갖고 그 고추묘 트레이채 넣었다가 빼기만 하면 됩니다.
음, 음,
넣었다가 빼기만. 이제 물만 먹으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심을 때 이렇게 반쯤 그냥 털어서 심어버리는 게 제일 좋아.
어, 그러니까.
아, 예.
이 뿌리 돌림 때문에 제일 뭐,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도 못한 거네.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모가 됐든 뭐 오이모가 됐든 간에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쯤 이렇게 털어서 심으면 이 뿌리의 반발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아, 예.
이게 그래서 활착도 빠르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작년에 오셔가지고 뭐, 저, 고추 때 뽑을 때 뭐 그 얘기도 하셨는데, 진짜 안 뽑았어.
예. 예.
뭐 술술, 어, 내, 저, 내, 이거 뭐, 저, 현찮은 사람도 그냥 뭐 잘 뽑았으니까 고추 때 싹 뽑았는데, 근데 이게 그, 뽑, 저 뿌리 뭔집을 못했다는 얘기지, 뿌리가.
그렇죠. 그래서 지난해 이제 우리 이장님이 이제 고추가 안 자란다고 우리 고추 좀 봐달라서 제가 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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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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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갔더니 고추는 자라지도 않고 고추만 열매만 잔뜩 매달린 거예요.
고추는 뭐, 뭐, 이거 뭐, 아주 뭐, 한, 뭐, 아마 굉장히 크고 그냥 뭐, 솔직히 못 따갔더라고.
다섯, 여섯 개씩 매달렸는데 그 위에 게 다 꽃눈은 또 죽은 거예요.
어,
아, 예.
이게 분지가 늘어나지 않아 버리니까 아까워서 못 따더라고.
못 땄어요. 그, 딱 과감하게 따라오라고서, 어, 어, 그 다음에 갔더니 뭐, 진짜 그만큼 도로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과감하게 땄더니 그 이듬해
또.
<laughs> 그렇죠.
어, 그, 그랬어요.
예.
그래서, 야, 이게 참,
하여튼 오늘 이렇게 내병계 품종, 탄저에 특히 내, 강한 내병계 품종을 일부라도 육묘해서 공정 육묘해 가지고 주신다 하니까 우리
음, 음,
예.
농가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하여튼 그 모종 잘 키워갖고 딸 시집 보내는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예, 올해는 잘 짓겠어, 너무.
기간은 될 수 있는 대로
예.
예.
뭐 언제라고 지정은 못합니다. 이제 제 육묘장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고추 파종이 일월 삼십일 이후에 될 거니까
어, 그렇지.
예.
음,
그 안에 빨리 해서 마감을 좀 질라고 그러니까 저 계신 분들 있으면 그때 주문해 주시면 제가 정성껏 길러갖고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